고령일수록 이게 협착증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, 그 다음에 고령일수록 허리의 불안정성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나이가 드시면서 퇴행성으로 전방전위증이라든지 그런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고령인 환자분들이 이런 스트레칭 하는 거는 저는 환자분들께 권유해 드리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노화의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허리가 좀 뻣뻣해집니다. 그 이유가 이 퇴행성 변화를 통해서 허리가 좀 뻣뻣해지는 게 오히려 허리를 보호하는 그런 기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허리가 좀 뻣뻣해진 거기 때문에 사실은 허리가 좀 뻣뻣하다고 해서 일상생활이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걸 굳이 내가 비틀거나 꺾어서 유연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허리란 것은 조금 뻣뻣해도 괜찮으니까 오히려 그 뻣뻣한 게 허리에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환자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스트레칭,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을 꼭 구분했으면 좋겠습니다. 운동이라고 했을 때 다 같은 운동이 아니고요. 왼쪽 그림처럼 이런 신전 운동 같은 경우는 이거는 운동이 아니고 스트레칭입니다. 근데 오른쪽 같이 이렇게 하는 운동은 근력 운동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신전이란 것은 허리를 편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보통 신전 운동 가면 이런 스트레칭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허리를 펴는 운동 중에서도 허리를 스트레칭해서 그냥 늘리는 그런 스트레칭이 있고, 그 다음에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운동을 했을 때 이게 스트레칭인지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인지 꼭 구분을 하시고, 그 다음에 허리에서 중요한 거는 스트레칭이 아니고 근력 운동입니다.